안녕하세요. FIIL CC nano 블루투스 이어폰의 마이크 테스트 영상입니다. 현재는 조용한 실내 공간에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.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둘 둘 셋. FIIL CC nano 블루투스 이어폰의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마이크 체크, 마이크 체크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영상을 보시면 바로 알 수 있겠지만 마이크의 성능이 비슷한 가격대의 제품보다 월등히 좋으며 고가의 제품들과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고 비슷하거나 오히려 좀 더 좋은 성능이었습니다. 현재는 같은 공간에서 유튜브 영상으로 지하철과 비슷한 환경을 만들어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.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둘 둘 셋. FIIL CC nano 블루투스 이어폰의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마이크 체크, 마이크 체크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마이크 테스트입니다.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둘 둘 셋. 이상 FIIL CC nano 블루투스 이어폰의 마이크 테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